이 길이가 x니까 여기 길이도 x가 되겠죠. 근데 변 전체의 길이를 십이 미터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이엑스 더하기 y를 십이라고 둘 수 있어요. 그리고 넓이가 십육이라고 합니다. 엑스, y는 십육이에요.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십이가 됩니다. 그거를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도록 하죠. x 곱하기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십이는 십육이에요. 그리고 전개를 해볼 거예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엑스 마이너스 십육은 영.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해준다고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플러스 팔은 영이 됩니다. 인수분해가 되죠? 엑스 마이너스 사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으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x가 사일 수도 있고 x가 이일 수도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일 번하고 이 번식을 연립을 한 거잖아요. x가 사일 때 y가 사인 거고요. x가 이일 때 y가 팔인 거예요. 이때 x제곱 더하기 y제곱 값은 십육 더하기 십육이죠. 얘는 삼십이입니다. 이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 더하기 육십사죠. 이때는 육십팔인 겁니다. 그래서 최소값을 가질 수 있는 거는 일 번 삼십이인 거죠.